자, 아이와 떠난 인천 여행 마지막 편. 오늘은 인천 도시역사박물관에 왔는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그거 누르면 안 돼요.
인천은 1883년 개항 후 우리나라 최초의 계획도시로 시작하여 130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다양한 변화와 확장을 거쳐 지금은 전국 8대 광역시 중 가장 넓은 면적에 300만 인구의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도시로 성장해왔습니다. 인천도시역사관은 개항기 근대도시로 시작해 지금은 국제적인 도시로 위상을 펼치는 인천의 역사와 변천사를 다양한 실물자료와 모형을 통해 시민 여러분께 알기 쉽게 전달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울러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 인천에 대한 역사와 문화 콘텐츠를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과 행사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관람 동선을 따라 먼저 근대도시관으로 들어갑니다. 개항 이후부터 광복까지 도시 인천의 형성과 변경 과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개항기의 인천의 모습을 복원하여 실감나는 전시를 만들고 한국전쟁이나 일제강점기 속의 인천의 모습을 다양한 자료와 사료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층 더 올라가 인천 모형관으로 이동했는데요. 모형을 통해 도시 인천의 현재 모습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지도를 통해 인천의 영역 확장 및 인천 해안 매립과 공간의 변화를 알 수 있는데요. 차원이 다른 규모로 감탄이 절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3층 기획 전시실에서는 시즌별로 다양한 전시가 열리는데요. 지금은 인천 도시역사관 어린이 전시 시골쥐의 도시여행을 진행 중입니다. 오래전 도시로 떠난 친구가 도시 구경을 시켜주겠다는 편지를 받고 친구와 도시를 구경하고 싶은 마음에 상경한 시골쥐의 이야기를 담은 전시입니다. 시골쥐의 시선으로 바라본 도시의 풍경을 묘사하고 그 안에 아이들이 관심을 끌만한 놀이도구와 전시를 통해 관람의 몰입도를 올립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흥미로운 공간입니다. 도시역사관 앞쪽에 인천 시티투어 버스 정류장도 있으니 인천의 주요 명소들을 함께 방문하는 투어 코스로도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들과 살기 좋은 도시 인천을 함께 만들어가는 인천 도시역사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